여긴가? 어? 여기야?
나 뭐, 나 학교 안 다녀봤어?
언니 여기 화살표 있잖아.
야, 이거 웃겨요,
아, 나 진짜. 화살표 열으라고 있잖아.
아니, 졸업한 지 너무 오래됐잖아.
어, 나 진짜 이 머리 너무 싫어.
뭐야?
어머, 어떡해 이거.
언니, 언니, 언니. 진짜? 와!
대박.
나 저, 저 머리 나 굉장히 싫어했는데.
맞아, 너 여기
아, 내, 내가, 내가, 내가
너
있네, 너 여기 있네.
저기네.
여기, 나, 아, 이뻐라.
귀엽네.
머리 너무 이쁘다.
고마워요. 예쁜 거 해줘서.
여긴 봐줄만한데 저기 너무 진짜. 뭐야 이게?
어머 세상에.
심은진 카리스마, 막냉이, 리더, 비담, 비담. 비담, 비담이 뭐야?
비담이 뭐야? 비담이 뭐야?
비담 뭐?
비당이 뭐야?
뭐?
비주얼 담당 아니야?
아,
비주얼
아 진짜.
아.
아 진짜. 같이 못 놀겠어 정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너 카세트 아니야?
어, 너무 시...
네. 이게 이 집, 삼 집, 사 집, 오
일 집, 이 집, 야야야.
오집.
집, 육 집.
이게, 이게 마지막.
이게 칠인가?
어.
우리 이제 인사 한번
빨리 하자.
아.
어,
할까요?
어디에서 해? 어디다?
정식으로 한번 인사를 드려볼까요?
어디다 해요?
자, 어, 저쪽에
아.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옛날에 하, 했던
우선
옛날에 했던 것.
것처럼?
잘 맞춰야 돼.
아!
안녕하세요, 베이비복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이비복스입니다. 어, 그래도 어떻게?
어, 나 더워.
언니 요즘에 뭐 하고 살아요?
나? 나는 애들 열심히 키우면서 준원이가 이제 중학생이 됐습니다.
오.
아, 혼자 왔다 갔다고 하니까 이제 조금 편해지감도 있고.
어, 저는 요즘 애들 가르쳐요. 그 신안산대학교의 그 뉴 케이팝 학과라고 우리 김원준 선배님이 학과장님으로 계셔갖고,
뭘 가르쳐?
아.
네, 그래서 아이들 열심히 알려주고 있고 케이팝에 대해서. 그리고 또 공연 준비하고 있어요. 여시 퇴근이라고. 보러 와요.
넌 요새 뭐하니? <laughs> 은지 뭐하니?
저 요즘에 에스엔에스에 공개했는데 드라마 시나리오를 쓰려고.
어, 진짜?
어.
오.
우리 출연할 수 있는 거야?
잘 보여봐.
뭐? 나, 나 할 수 있어.
드라마 나오던데 언니? 저번에?
그래, 희진이 드라마 계속 나오더라.
어.
뭔데, 뭔데? 드라마 제목.
강남순.
강남순.
어, 강남순 찍고, 그리고 커피숍. 커피숍 사장님으로서 열심히 커피하고.
오, 씨이오야, 씨이오?
어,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 뮤지컬 들어가고.
아, 뮤지컬.
어떤 거, 어떤 거?
바쁘구나, 다들.
덜이더라고.
근데 진짜 우리 오래됐잖아요, 데뷔한 지. 근데 아직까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 보니까 되게 좋네요.
신기해. 잠깐. 미연아, 우리 우정 반지 어디 갔어?
우리 우정 반지. 우정.
반지 이거 네가 준 거잖아.
그래.
이거를 도전 천곡 진짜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기면은 한 냥씩 줬단
그래.
금, 금, 금.
말이야, 금을.
음, 그래.
지금 내가 금을 받은 게 한 다섯 냥 이상 받았어요, 그때 하고.
어!
근데 나만 받기 미안해가지고 우리 멤버들 반지를 맞췄는데 이거 맞추고 나서 얼마 있다가 <laughs> 잊어버리고.
그래, 우리 우정 반지. 진짜? 너 심지어 가운데마다 이니셜을 다 틀리게 해줬어.
어, 진짜?
어, 자기 거.
희진은 에이치제이.
나는, 나는 이 제이가 내, 나한테 있어.
어, 어, 가운데에는 자기 이름이 있어.
어, 가운데로.
어머, 나 되게 디테일했다. 어머, 옛날에.
그래. 무슨 소리야?
기 빨리지 마. 야, 밀리지 마.
너무 시끄러. 너무 시끄러.
쫄지 마, 쫄지 마.
아, 뭐, 뭐 기가 느껴질 것 같아.
지지 않아.
지금 막 기가 온다, 지금 막.
껌 하나 씹고 들어가야 되는데.
기 빨리지 마. 야, 밀리지 마.
오늘 지지 않아?
야, 나 머리 잘 붙었어?
붙여야 돼, 커튼.
야, 이 구역이 짱은 우리야. 야, 쫄지 마.
무슨 소리야?
어디서 오는 거야?
어디서 오는 거야?
나 지금 갈고리로 눈동자 보여요?
소문났어?
안 봐줄 거야. 누구야?
안 봐줄 거야.
누구야? 얘네 뭐야?
자, 들어가시죠.
누구야?
누구야?
갑시다.
갑시다.
Let's go.
대가리 너무 커, 진짜.
먹자, 먹자, 짱.
아니, 진짜 이거 없어. 막대 사탕 없냐고. 얘네 뭐야?
나와, 누구야? 나 요새 기가 약해.
너희가 베이비복스니?
기가 약해졌단 말이야.
얘네 뭐야?
이거 뭐야?
어, 내 거야.
야, 여기 누가 짱이야? 야, 누가 짱이야?
예전엔 저였는데요.
어, 너야?
요새 약간 기가 약해져서 뒤로 가겠습니다.
야, 얘네 짱인데 뭐 이 모양이야.
<laughs> 짱이 어이, 짱짱이. 나가, 나가, 나가.
야, 얘네, 얘네 뭐, 야, 니네가 진짜 잘 나가는 애들 맞아?
어, 무서워. 아, 우리 보고 비웃네.
아, 나 진짜.
나가. 맞아.
야, 야, 잠깐만.
자존심 상하네. 잘 나가는 애 맞아?
야, 오지 마.
나갔다, 나갔다.
왜?
우리 키가 많이 크네.
어.
어, 키가 많이 크네.
아직 쟤 기가 죽지 않아.
그래?
야, 야, 자, 약간 거리도.
와.
우선 거리도. 야, 야,
야, 너 네가 이렇게 잘 나가는 애 맞아? 너 이렇게 잘 나가는 애 맞아?
야, 수정. 리나 언니 없애보자.
야,
아니네.
아니, 자기 안 나가고.
야, 쫄지 마, 쫄지 마, 너네.
야, 야, 기다려.
야, 얼굴 작은 걸로 짱 누구야? 어, 나와봐. 얼굴 작은 걸로.
어, 야,
어, 야, 얼굴 작은 거 짱이야? 어, 나와봐. 얼굴 작은 걸로.
어, 야, 야, 진짜 크다.
어, 야, 얼굴 작은 거 짱이야? 야, 얼굴 작은 걸로 짱 혼내줘라. 야, 혼내줘라.
아니, 아니.
얼굴 작은 걸로 혼내줘라.
야, 머리 자른 사람 나와!
머리 작은 사람 나와!
머리 자른 사람 나와.
머리 아, 너, 너무 작으신데, 근데?
붙어.
아니, 못 이겨요. 와. 못 이겨, 못 이겨.
야, 얼굴, 야, 솔직히 얼굴 작은 거 인정하다, 너네.
아,
멀리 가, 멀리 가.
진짜. 내 머리만 한데. 야, 머리, 얼굴이 머리만 해.
야, 너네 여기 미모짱은 누구냐, 근데? 너네 미모짱 누구야?
아직 안 왔나 보네.
아직 안 왔네. 야, 미모짱 언제 오냐, 너네?
미모짱 없어.
야, 미모짱 어딨어, 너네? 아, 여기.
누가 나 불러? 아직 안 왔어. 우리 미모짱.
여기 미모짱이야?
어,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이 정도는 돼야지. 우리 미모짱이야, 얘가. 야, 붙어봐. 너네 미모짱 누구야?
아, 어린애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미모짱!
미모짱! 미모짱 빨리 나가. 뭐야? 붙어봐. 야, 장난, 야, 더 가려. 얼굴 더 가려. 얼굴 더 가려. 야, 얼굴 더 가리라고.
예. 걸려, 여기 딱 붙여놔. 야, 우리, 야. 근데 이거 되게 다 잘 어울려.
진짜 다 이거를.
왜 잘 어울려, 이거?
어, 완전.
옛날 사람들 이거 다 잘 어울려.
와.
아니, 너희들 머리가 다 이랬던데? 그치?
맞아요.
어. 그래서 내가 오늘 커튼 머리를 하고 왔거든.
아니, 다 내 머리 같아.
다 내 머리야.
다, 다 미연이 머리야. 지지 않을 거야.
근데 궁금한 게 왜 이거 가리다 안 가리고 왔어, 간미연?
어. 어.
너 때문에 다 이렇게 하고 왔는데 가리고 오면 어떡해?
짧아. 야, 나도 너희들 때문에 이거 이번, 오늘 잘랐어.
잘랐어.
이거 한다고.
어떡해.
너희들
준비, 준비 이렇게 할 거야?
아, 진짜.
어?
너희들 초심 잃었구나.
야, 초심 잃었어. 야, 넘겨.
아니.
아, 나는 아니었는데?
심은진, 너는 봐봐. 초아 이리 와봐.
나, 나 심은.
심은진, 넌 이렇게 하고 왔어야지.
야. 그렇지!
아, 이. 너 많이 변했어.
그렇지!
아,
지금 심은진이야. 야, 심은진이 심은진하고 왔는데 너 심은진이 머리 그렇게 하고 오면 어떡해.
그렇지.
아, 진짜.
잘한다.
너의 자리는 이제 뺏긴 거야, 초아한테, 은진아.
오, 탐나는 멤버네, 진짜.
어, 탐나는데?
얼굴 저렇게 빨개지면서 같이.
그치?
우리도, 야, 얘들아, 사실 우리도 쉽지 않아.
어?
지금 많이 노력하는 거야. 안 되겠다. 야, 우리 소개할게. 얘들아, 우리 소개할게. 우리는 네. 대한해협에서 온 야, 벌써 나이 들어.
어?
베이비폭스라고 해.
대한해요.
야, 너희들이 그 소문난 베이비복스라며?
너무 나이 들어. 어, 우리는 대한해협 진짜 갔다 왔는데.
어? 내, 야, 내가 그것까지 못 들었어.
그치, 그치? 진짜 수영에서 갔다 왔는데.
우린 수영에서 갔다 왔는데.
네.
대한해협? 야, 우린 대한민국 국민이야.
갔다 왔는데.
잘한다!
우리는 언제나
잘한다!
야, 쫄지 마!
국민이야.
쫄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오늘 대한민국에서 누가 짱인지 오늘 한번 보여줄게.
채리나 쫄지 마! 보여줘.
야, 웃지 마. 야, 웃지 마.
눈 마주치지 마, 잠깐.
야.
리나 언니 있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안 그랬으면 우리 다 쫄았어.
맞아, 맞아.
어떻게?
야, 우리 소개를 하지.
야, 하나, 둘, 셋.
폭스.
우리는 베이비폭스!
우리는 베이비 폭스야!
그 슈퍼주니어 아니야?
안 맞잖아. 지금 안 맞잖아.
다시,
야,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자, 우리는 베이비 폭스예요!
즐겨봐 E채널.